뭐 아직 어리니까 뭐 중년, 말년까지는 굳이 말을 할 필요도 없고, 왜냐면 그 해에 그 해에마다 또 치고 들어오는 운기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옥황상제를 몸조신장으로 모시고 있는 윤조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선생님.
<laughs> 네.
<laughs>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한 인물의 사주를 들고 왔는데 혹시 선생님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 보세요?
네네. 네네. 네, 애청자입니다.
아, 보고 계세요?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네.
저도 너무 잘 보고 있는 애청자 중 한 명인데 이제 최근에 또 프로그램이 끝이 났죠.
네네. 네네.
그래서 오늘은 우승자 전유진 씨의 제가 한번 사주를 드려보고 선생님이 이분의 이제 신년 운세 그리고 앞으로의 좀 행보는 어떨지 이런 거 편하게 좀 봐주시면 어떨까 해서 가져와 봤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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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한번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 전유진 씨는 어떤 분인지는 알고 계시죠, 선생님?
네네.
네네.
네, 이쁘죠.
그렇죠.
<laughs>
<laughs> 전유진 씨 얼굴은 알고 계실 거고 성함은 전유진 씨고 생년월일이 어리세요.
네. 네.
이천육 년생이시고요.
네, 생년월일은 필요 없고요.
아, 그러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네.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전유진 씨의 점사를 제 이제 새해가 왔으니 한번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우리가 이제 어, 뭐 이 이름이 실제 이름인지 또 생년월일이 만약에 생년월일이 실제 어, 맞는 건지 우리가 잘 몰라요.
네네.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뭐 호적상에 올라가 있는 것도 뭐 음력으로 올라가 있고 또 늦게 올리는 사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아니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는 그런 점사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 있게 그냥, 그냥 영을 떠서 그냥 그 사람을 이렇게 드-, 들여다보는 형태로 보기 때문에 예.
음, 네네. 네네. 음, 음, 어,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평소에 선생님 점사 보시는 스타일대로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자, 가수 전유진 씨는 자, 하늘이 내린 봉황과 같다 그랬어요.
네. 네.
우리 신에서 그랬습니다.
어, 네네네.
말씀하시기를 음, 하늘에서 내린 봉황과 같다.
네네.
자, 지금도 승승장구를 하고 있고, 어, 하고 있지만은 올해의 운하고 얼마나 더 맞아 떨어지느냐.
네네. 네네.
물론 모든 다방면에 다 출중한 기량이라든지 타고났지만 그래도 올해가 뭐 여기에서 뭐 어떻게 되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네. 네네네.
그죠?
그렇죠.
예.
그렇죠.
하늘에서 내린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훨훨 날고 있는 형태다.
음.
봉황이 날개를 펼쳤다.
네네네.
어, 펼쳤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사람 위에는 없어요.
음. 네네. 아, 진짜요? 어떻게 뭐 겨룰 만한 상대가 없는 건가요, 이제?
없, 없어요. 왜냐면 어, 지금 화경으로 보이는 게 봉황이 너무나도 화려하게 날개를 펼쳐갖고 하늘을 확 날고 있는데 밑에 뭐 다른 새들이 그 새 위에 올라올 새들이 없어.
네네. 네네네. 음. 네네네.
같이 날아간다든지 이를테면 그렇게 하는 그게 없어요, 지금.
음. 네네네네. 음.
없기 때문에 내 마음껏 자유로이 하늘을 날 수 있는 지금 올해의 기, 기운 자체가 그래요. 어, 그래서 훨훨 예쁘게 멋있게 높게 음, 하늘하고 맞닿도록 지금 날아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전유진 씨는 최고다.
음. 어. 네네. 어. 최고네요. 올해 운세가 그럼 진짜 좋으신 거네요.
굉장히 좋아요. 네.
음. 어떻게 보면 이 현역가왕의 우승까지 하실 수 있던 이유가 올해 뭔가 이 운세도 잘 맞아떨어진 것도 있는 거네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음.
그게 모든 어, 사람들이 그 해에 자기와 잘 맞아떨어져야지.
네네.
아무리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지금 뭐 현역 가왕에 나왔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니거든.
네네. 네네.
조금 못해도 다른 기량들이 같이 뒷받침되면서 이렇게 떠올라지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올해의 운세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늘을 더 이상 그 위에는 제가 안 보여.
아, 진짜요?
진짜 안 보여.
어. <laughs> 네네네.
아, 너무 멋지네.
그렇네요.
네, 너무 멋져요.
음.
그러니까는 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승승장구하고도 남지.
음.
그래서 몸만 안 아프고 약간의 뒷전에서 이렇게 구설수들은 있을 수 있으나, 근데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조금 마음의 상처들을 많이 받을 것으로 봐요.
네네. 그렇죠. 음.
근데 그 또한 전유진 씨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많은 말들의 구설은 내가 높이 올라가는 만큼 따라오게 돼 있어요.
네. 음.
그거는 뒤로 전부 다 배제하라는 거지.
음.
당연한 거다 생각을 할 줄을 알아야 된다.
네네.
그래서 내가 앞만 보고 가거라.
음.
어, 신에서는 앞만 보고 가거라. 너를 따라올 자가 누가 있겠더냐.
네네. 음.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건강만 챙기시고 승승장구 하시기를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보고 싶은 게, 어떻게 보면 올해 운세가 정말 좋으시고 어느 정도 위치까지 올라오신 전유진 씨인데 앞으로도 이런 운기, 이 지금 위치가 이어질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앞으로도 어, 지금 뭐 어떤 기량이라든지 노래 뭐 다 방면으로 너무너무 좋은 하늘에서 타고났다니까.
음, 네네.
타고나서 어, 자기의 사람은 저마다 어떤 슬럼프가 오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기 스스로가 어, 그런 거 말고는 지금 어, 제가 볼 때는 뭐 아직 어리니까 뭐 중년 말년까지는 굳이 말을 할 필요도 없고, 왜냐면 그 해에 그 해에마다 또 치고 들어오는 운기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어 이제 부모님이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컨퍼런스 하면서 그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네.
어, 해 주실 거니까는 어, 유진 씨한테 이제 온 거하고 전체적인 이 사람이 태어나면서의 큰 운기를 큰 그릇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예, 뭐 이 쌀을 담아야 될 그 전체적인 운기가 큰 항아리 있잖아.
네네. 네네. 네네.
어, 도가지라고 그래. 우리 할아버지 그, 그 말씀을 도가지 이제 그 항아리를 도가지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큰 도가지가 굉장히 큰 도가지인데 그 금색이야, 금색.
네네. 음, 음, 네네네. 네네. 아, 금빛 항아리인 거네요.
금빛 항아리.
아,
금색으로 만들어진 항아리가 굉장히 아구가 이렇게 좁으면서 항아리 몸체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 아구 자체가 큰 넓은 항아리예요.
네네네네. 아, 네네네.
아구 자체가. 그래서 그게 금색이 보여요.
아,
금색이. 응. 이 사람의 전체적인 사주팔자는 이름 팔자를 타고났습니다.
이야.
그래서 어, 저마다 저마다 살면서 조금씩 슬럼프가 올 때도 있지만은 빨리 일어설 줄 알고 어, 그렇게 하면은 뭐 더 이상 따라올 사람이 없으니 두려울 게 없죠.
네네. 음, 네네. 진짜 뭐 그런 두려울 게 없으시네요, 진짜.
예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은 저도 굉장히 팬 중 한 명으로서 우리 전유진 씨의 한번 사주 신년운세를 한번 질문 드려봤는데 정말 제 황금 항아리를 가지신 그러신 분이라고 하시니까 앞으로의 행보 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예. 네네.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